첫 번째, 디올 사파리 메신저백. 두 번째, 구찌 black leather 지지 마몬트 백팩. 세 번째, 보테가 베네타 인트레치아토 medium 카세트 shoulder and cross백. 네 번째, 생로랑 모노그램 envelope 은장 더블유씨 크로스백. 다섯 번째, 구찌 다이애나 small 토트백. 여섯 번째, 샤넬 가브리엘 black and white small hobo bag. 일곱 번째, 고야드 뿌티플로 피엠 black bucket bag. 여덟 번째, 샤넬 클래식 카드 지갑.
첫 번째, 루이비통 모노그램 캔버스 몬도고 지엠 토트백. 두 번째, 루이비통 모노그램 빅투아 체리 금장 체인 shoulder bag. 세 번째, 루이비통 블랙 마이랑미 은장 체인 shoulder bag. 네 번째, 구찌 지지 스프링 캔버스 horsebit 미니 crossbag. 다섯 번째, 생로랑 블랙 케이트 medium 체인 shoulder bag. 여섯 번째, 발렌시아가 에브리데이 블랙 토트백. 일곱 번째, 생로랑 black leather 금장 로고 tiny 클러치.
첫 번째, 루이비통 모노그램 뿌띠 사플라 크로스백. 두 번째, 루이비통 블랙 뉴웨이브 멀티 포쉐트 shoulder bag. 세 번째, 루이비통 다미에 알마비비 tote and crossbag. 네 번째, 루이비통 모노그램 포쉐트 펠리시 크로스백. 다섯 번째, 루이비통 모노그램 클루니 비비 tote and shoulder bag. 여섯 번째, 구찌 지지 슈프림 오피디아 미니백. 일곱 번째, 구찌 아이보리 여성 스니커즈.
첫 번째, 셀린 트리오팩 캔버스 블랙 메신저 크로스백. 두 번째, 보테가 베네타 블랙 패딩 테크 카세트 크로스백. 세 번째, 루이비통 다미에 캔버스 게르니모스 sling and cross백. 네 번째, 구찌 지지 스프림 캔버스 웹 클러치.
다섯 번째, 프라다 사피아노 럭스 블랙 토트백.
첫 번째, 디올 레이디 디올 미디엄 하운드투스 디라이트 토트백. 두 번째, 디올 오블리크 새들 미니 메신저 크로스백. 세 번째, 보테가 베네타 블랙 인트레치아토 패딩 카세트 숄더백. 네 번째, 구찌 주지 수프림 오피디아 스몰 숄더백. 다섯 번째, 프라다 리에디션 호보체인 블랙 숄더백. 여섯 번째, 구찌 오피디아 주지 수프림 캔버스 반지갑.
첫 번째, 샤넬 캐비어 쉐브론 보이 미디움 금장 체인 shoulder bag. 두 번째, 생로랑 black leather 카산드라 medium tote and shoulder bag. 세 번째, 루이비통 블루 에삐 알마 비비 토트백. 네 번째, 구찌 지지 수프림 블랙 캔버스 토트백. 다섯 번째, 보테가 베네타 페러키 컬러 카세트 크로스백. 여섯 번째, 구찌 피브이씨 printing 지지 수프림 shopper bag. 일곱 번째, 멀버리 black leather 릴리 미니 크로스백. 여덟 번째, 멀버리 베이스워터 스페셜 에디션 미니 top handle 크로스백. 아홉 번째, 보테가 베네타 인트레치아토 스트랩 클러치백. 열 번째, 고야드 스페셜 그린 컬러 세나 지엠 클러치.
첫 번째, 루이비통 다미에 에벤 캔버스 네오노에 bucket shoulder bag. 두 번째, 구찌 홀스빗 일구오오 미니 크로스백. 세 번째, 샤넬 블랙 램스킨 금장 로고 뉴 medium clutch bag. 네 번째, 루이비통 모노그램 앙프랭트 네오 알마비비 토트백. 다섯 번째, 루이비통 마이나 벨라 bucket shoulder bag. 여섯 번째, 샤넬 블랙 캐비어 스킨 보이 더블유씨 체인 크로스백.